이렇게 넓게 안 해도 되는데.
아, 그래? 아, 이거 패치 전이었으면 총알 두 발 남았겠네.
와, 이거 저한테 압박을 너무 많이 한대요. 무서운데?
잠깐만요.
잘 가시고. 배트라이 추방도 존나 많이 되네.
방이 뒤주라가지고.
와, 뭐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하나도 안 맞은 거 싫어요?
없을 거예요.
그게 없는 것 같아. 전기 부실게 없는.
전기가 없어요.
아, 선제방어 달달하고?
하나 더. 복도 쪽. 이스.
팀 도구가 부족함.
아, 씨, 다 밟아주네. 고맙다, 친구들아.
아이, 선제방어 너무 달아.
OpFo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개이득임.
하나 들어온다.
카이드 좀 위험해요.
15 seconds left.
시간 없어, 얘들아. 밀어, 빨리.
어, 뭐야?
Expires in 10 seconds.
Nice, nice, nice.
진태형 나이스.
살리면 안 돼요.
OpFor last stop standing.
Nice. Nice.
Friendlies victorious.
나이스.
다 때릴 뻔했다, 근데, 씨.
Hostiles eliminated.
와, 카이드 죽어가지고 보다가.
Wow. 좀 위험했네요.
진태형 나이스.
아씨, 이 새끼 일로 나오니까 여기로 와. 한 명 따로 간다.
빨개 컷.
컷.
Nice. 캠퍼 내가 나가려고 했는데 잡으셨네.
나 언제 들어왔어? 트위치 컷.
태양이 10호 가볼까?
신해치 떨어짐? 신해치 떨어짐, 애쉬.
컷, 컷.
OpFor last stop standing.
영어 배워서 외국 방송 하라던데.
에이.
이렇게 어떻게 알고.
와, 씨, 좀 많네 여기.
클래시 있어, 클래시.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니, 이 새끼 맞았는데.
Located a bomb.
클래시는 기절 한 방에 안 하네?
아, 2층에 있다. 아씨.
클래시 컷. 클래시 내 앞에서 까치다가 뒤졌지.
나이스.
아니, 하나같이 에이스 다 만들어.
한 맵을 전혀 모르겠다. 형, 딱 따라가야지. 아, 씨발.
Last operator standing.
뭐야.
씨.
무슨 일이야.
다리 깨다 죽었네.
다리 깨다 죽었어요.
왜 클래시 잡고 나니까 다 뒤져 있는 거야.
와우.
OpFor last stop standing.
스나 잘 쏘노.
형님.
<laughs>
다른 게임 할 때는 아무렇지도 않더니, 씨, 꼭 레식할 때만 갑자기 뚜두둑거리면서 갑자기 컴퓨터 자체가 튕겨.
레식의 문제인가. 킬캠 좀 부셔야 되는데.
어딜.
발키리 하나 부셨고.
Nice.
멜루시 있다 저기. 얘네. 멜루시 하나 비활성화.
Nice.
한 번 더 써야 되는데 이거. 탄이 없어. 정신 좋게.
발키리가 깝치네? 칼리한테. 어떻게 혼내지?
기다렸다.
설하네 그거 좀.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에이스.
<laughs> 너무 고맙고.
에이스.
아, 정문 들어왔다. 정문. 에이스 아, 저 구핑이 혹시?
몽타뉴 있는 것 같은데.
아, 구핑 맞네. 씨.
애쉬. 몽타뉴랑 애쉬랑 같이 와야 돼. 다 러시한다. 융도 있어요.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어, 여기 아니잖아.
사이트 와줘야 돼.
사이트 들어와야 돼요.
인컷.
아, 씨, 대가리 진짜. 그러냐고, 아, 나.
불컷.
Nice. Defuser drop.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몽타뉴 defuser drop. Last.
아, 이걸. Nice.
Nice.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오, 소음기네.
아이.
여기 에이스 뚫어준 거 개이득이야.
엘리베이터 내려온다.
방패 싸움. 몽타뉴 내려왔어.
네.
몽타뉴 뒤에 있던 애 컷.
핑커스.
몽타뉴 컷. 몽타뉴 바로 방패 빼들고 바로 밀어.
근데 망고님 따라갈게요 바로.
확인이요.
이걸 왜 여기 닦아? 제가 여기 까줘. 여기. 아, 여기 한번 까줘. 여기 아래쪽으로 나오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여 있어, 보여.
Bomb has been located.
엘라.
The defuser
히히.
와, 엘라 헤드 미쳤네.
is no longer in possession.
어, 뭐야.
오.
아, 코너 긁었네.
아.
내가 뚫은 게 이렇게.
The defuser is now secured.
예거 진짜 딸피.
Nice. 노마드 thank you.
예거 진짜 바코드.
어, 노이스.
네이스.
아유, 봤는데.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 노이스.
여기까지 컷. 두 마리. 필인데 저 친구.
오. 계단 밑에 있다, 리전.
리전 필.
아, 고동 안 먹었고.
멜로스 컷.
내려왔어요, 계단.
그 다음에 제가 볼게요. 한번 올릴게요. 사운드.
확인.
올렸어.
여기 하나 있네.
2층에 있네.
아, 고동 먹었어. 저 좀 봐줘요.
2층.
네.
오, 내려온다.
보고 있어요? 2층?
컷.
나이스.
아랜 리전이랑 마인데?
GI 리전.
리전 여기 있다. 리전 반대 계단, 반대 계단.
뭐였어?
저기.
잠깐만요.
제가
그거 깨줘요.
사이트 들어갔을 수도 있어.
부술게, 제가 부술게, 제가 부술게. 부셨고.
사이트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어, 여기 마이.
One OpFor remaining.
컷.
아이, 컷. 야, 이게 샷건이지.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더 베스트.
이게 떡배지.
<laughs> 시원하구만.
이게 여기 강화 안 됐어요.
잠깐만요. 금방 갈게요. 어디요? Trapdoor요?
땅굴 와요, 땅굴 와요.
아니요, 여기요.
땅꾸러기.
큰일 났다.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그 뭐야.
나이스.
now. You have been spotted by...
저 베이커리 먹었어요.
2층 내려갈게요.
베이커리 확인이요. 2층 내려가요.
오, 있다, 있다! 아이고. 바로 밑에 못 가지고.
다 컷.
모지컷.
아이씨. 얘가 사이트.
아, 얘가 내 눈치 보는데. 왜 마에가 나와?
이게 안 죽는다고?
마이 에이스다.
디퓨저요.
Blue trap 열려. Blue trap.
아,
OpFor located a bomb. Protect it.
여기 디퓨저 있어요.
Blue in 했나 본데?
인했어, 이거. 지뢰 깨졌잖아.
계단 디퓨저요.
땅굴 컷.
사장 조심해라.
오케이.
우리 사무실 어떤 또라이가 뚫어놓고서 안 본다?
그니까. 매버릭이 문 연다.
실, 아.
에이스한테 열렸네.
니 보고 있는데?
응. 캠 못 들어와.
부상.
밖에 아무도 없지?
외벽 다 컷인가?
아니네.
들어왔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사무실이네.
사람 들어와.
사무실 하나.
잡았어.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나이스.
오, 기모리!
꿀지.
Mission successful.
일부러 저기 올인했더니.
나이스. <laughs> 급하게 지나가네.
아.